안녕하세요. 오늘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오늘 조금 조정을 보이고 있죠. 자, 조정이 아닌 어떻게 보면 좀 확대폭이 커지고 있어요. 그죠? 하지만 우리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삼형제들은 많은 부분이 기대가 되고 있죠. 조정을 거치고 다시 갈 거라고 보긴 하는데 이번 주에 선물옵션 만기일도 있고 변동폭이 확대될 수 있는 구역에 들어와 있긴 합니다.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너무나 많은 유명한 회사죠. 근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잠깐 사업 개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셀트리온이 연구, 개발, 생산을 하는 회사고요. 셀트리온은 전세계 이 연구 개발한 이 제품을 전세계 판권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고요. 셀트리온 제약은 케미컬 의약품 회사입니다. 이 세 가지 합병 이슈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19 항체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금 증시가 다 삼형제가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지금 중요한 건, 자, 이 합병의 중심에 있죠. 이 세 가지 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셀트리온이 연구개발 생산하는 제품을 다 팔 수 있는 권리가 있기 때문에 같이 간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이제 코스닥 이전 이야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너무나 펀더멘탈이 한국 최고라고 생각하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자, 램시마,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 허주마, 자, 유방암 치료제, 그리고 트룩시마, 혈액암 치료제죠. 리툭산의 자, 바이오시밀러, 그리고 허주마는 허셉틴, 유방암, 요거의 바이오시밀러, 램시마는 레미케이드의 바이오시밀러입니다. 램시마 같은 경우에는 SC 제형까지 해서 시장을 침투하기까지 했죠. 정말 자, 훌륭한 서정진 회장님이 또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오너로 계시고요. 기업에 대한 부분은 워낙에 펀더멘탈이 훌륭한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최소 10년 이상 장기 보유, 10년이 뭡니까? 15년 가까이 장기 보유가 가능한 몇 개 안 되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드디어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하늘이 준 기회이죠. 그리고 아마도 곧 있으면 승인이 날 것 같고, 이제 이걸 가지고 한국을 포함해서 전 세계로 또 하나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거죠. 여기에 추가로 계속해서 나오게 되는 바이오시밀러, 그리고 이 바이오시밀러에는 면역관문 억제제부터 해서 너무나 많은 훌륭한 바이오 의약품, 항체 의약품들이 줄줄이 대기 중이고, 여기에 CTP 27이라고 하는 종합 독합 항체 치료제부터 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시스템이나 너무나 많이 무궁무진하게 되어 있고, 지금 셀트리온 그룹은 지금 바이오 의약품, 바이오 시밀러에서 바이오 의약품 신약회사로, 그리고 글로벌 케미컬 회사, 글로벌 다국적 회사로 나아가고 있는 정말 앞으로가 기대가 되는 기업이고, 드디어 좀 늦게 반영되긴 했지만 이제 코로나 항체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으로 우리 서정진 회장님께서 지금 언론에서 많이 이슈를 뿌리고 있고 이미 효능에 대해서 며칠 안에 사멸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코로나 스파이크 단백질을 가지고요, 중화항체 효능을 만들어내는 기능이죠. 다만 코로나 스파이크 단백질이 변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 whole 바이러스에 대한 부분도 언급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자, 하지만 이제 제가 이제 기업에 대한 부분은 같이 이렇게 구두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자료를 통해서 같이 언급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동반이 됐고 일부 공매도가 척결이 된 것 같죠? 물론 공매도가 이제 아직 남아있겠지만, 자, 어느 정도의 공매도의 숏 커버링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오늘은 선물 옵션 만기 그동안 급등했다는 차익 실현으로 보이게 되며, 자, 앞으로도 기대가 됩니다. 자, 이 부분을 잘 착안을 하시고, 자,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차트 분석을 하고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코스피, 코스닥 대장 섹터잖아요. 그럼 코스닥을 먼저 보게 되면요, 외국인이 지금 1113억, 아직 장중이에요. 오후 2시 47분이기 때문에 변동폭이 있습니다. 개인이 1983억을 지금 매수하고 있죠. 한 달 동안, 지난 한 달간 개인이 그래도 주도해 왔어요. 근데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코스닥 대장 1위잖아요. 당연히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제약이 움직이면 코스닥과 코스피는, 특히 코스닥은 아예 좌지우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1.05% 그리고 코스닥이 1.32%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 부분이 거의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이 영향을 미치는 것 같고요. 코스피도 한번 보고 올까요? 코스피는 외국인이 6,259억, 기관이 2,673억, 그리고 외국인이 9천억 가까이, 아니 개인이 9천억 가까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동안에 이 외국인이 압도적으로 들어왔었어요. 한 달, 11월 달 한 달간 아주 2,400까지 개인이 끌어올렸던 거를 지금 2,700까지 외국인이 다 끌어올렸습니다. 이 섹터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자, 그리고 LG화학, 삼성 SDI, 2차전지 섹터 여기에 거의 다 들어왔죠. 그리고 셀트리온 삼형제, 자, 그리고 현대차, 기아차, 현대차의 일부 시니컬 섹터, 이쪽 네이버 카카오로 조금 들어오기도 했죠. 자, 그래서 외국인 수급이 정말 중요해 보입니다. 근데 이번 주에 선물 옵션 만기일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지금 증시에 대한 변동성이 굉장히 확대될 수 있는 구역에 들어와 있습니다. 또 그동안 급등을 했죠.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아직은 충분히 지켜볼 만한 구역에 들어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셀트리온 최소 10년에서 15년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정말 안정적으로 동행할 수 있는 몇 개 안 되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종목별 투자 수급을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아직 장중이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이 좀 팔고 있어요. 그죠?
그죠? 장중에 아직 변동폭이 있어야 되겠지만 장이 끝나고 나면 또 이 부분도 변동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현재 셀트리온 코로나 항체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 바이오 시밀 너무나 이 부분에는 제가 계속해서 언급을 자료와 함께 드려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차트 분석을 할게요. 자, 제가 차트는 이 두 가지만 지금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 두 가지만 매물대만 그리고 지지받을 때만 체크를 하고 이평선만 좀 언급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이 주식 투자는 경제 분석, 그리고 시황 분석, 이거를 분석하는 거는 우리가 마인드 컨트롤 하기 위함이죠. 그죠? 그리고 산업 분석, 바이오 섹터에 대한 산업 분석이 필요합니다. 그죠? 그리고 기업분석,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한 셀트리온 제약에 대한 압도적인 공부가 필요하죠. 마지막으로 차트 분석을 해야 주식 투자를 우리는 올바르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산업에는 바이오 산업, 0세대 백신, 1세대 재조합 단백질, 2세대 항체, 3세대 유전자 치료제와 줄기세포 치료제, 그리고 여기서 뻗어나간 바이오 베터 기술, 그죠? SC 제형, 이중항체, ADC, 항체 결합, 항체 케미칼 결합체가 있겠죠? 그리고 여러 가지 약효 지속성 플랫폼 이런 제품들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런 바이오 업황에 대한 부분도 같이 제가 추가적으로 다음번에 언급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낙폭이 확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5일선 지금 지지를 정확하게 받고 있는데요. 그죠? 이 부분을 받고 나올지 깨면서 이제 이 박스권을 형성할지 좀 중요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지금 여기 고점 매물대는 지금 그려내고 있어요. 지금 매물대를 만들고 있고, 지지받을 일봉상 지지받을 때는 굉장히 멀어 보여요. 그죠? 그래서 이 5일선 먼저 지지를 받고 21선 따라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기 이탈하더라도 여기서 박스권을 좀 형성하다가 다시 치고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리고 코로나19에 대한 치료제에 대한 승인이 나면 또 그때부터 차익 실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을 좀 착안을 하시고 장기적으로 본다고 하면, 자, 시장의 대외적인 악재 어쩔 수 없겠지만 그 부분을 제외한다고 나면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삼형제는 앞으로 거듭 말씀드립니다. 10년에서 15년 안전하게 캐시 카우를 하게 되면서 연평균 최소 30% 이상 성장해 나가는 한국의 정말 몇 개 안 되는 정말 펀더멘탈이 뒷받침되는 최고의 기업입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제가 이 거래량도 좀 동반되고 있죠. 압도적으로. 그래서 계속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쉬었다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오히려 그게 더 안전합니다. 한번 쉬었다 가는 게 좋습니다. 그죠? 가더라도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서, 자, 변동폭이 좀 확대될 수 있는 구역에 들어와 있어요. 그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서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